생성형 AI는 예술 같은 창의적 작업에서 놀라운 성과를 내고 있습니다. 그림, 음악, 문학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. 안녕하세요. 오늘은 생성형 AI가 창의적인 분야에서 어떻게 사용되고 있는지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. 첫 번째로 그림 분야에서의 활용입니다. 생성형 AI는 수많은 예술 작품을 학습하여 새로운 그림을 그릴 수 있습니다. 지금 보고 있는 그림이 예시입니다. 이는 AI가 수천 장의 그림을 학습한 결과입니다. 유명 화가의 스타일을 모방하거나 완전히 새로운 스타일을 창조하기도 합니다. 하지만 AI가 생성한 작품의 저작권 문제는 아직 명확하게 해결되지 않았습니다. 두 번째로 음악 분야입니다. AI는 다양한 음악 스타일을 학습하여 새로운 곡을 작곡할 수 있습니다. 사람과 구별하기 어려울 정도로 정교하며 영화 음악이나 광고 음악으로 활용되고 있습니다. 하지만 AI가 만든 음악의 소유권과 관련된 윤리적 문제가 제기되고 있습니다. 세 번째로 문학 분야입니다. 생성형 AI는 이야기를 생성하거나 시를 쓸 수 있습니다. 지금 AI가 작성한 간단한 시를 들려드리겠습니다. 인공지능의 노래, 고요한 밤 하늘 아래. 인공지능이 속삭이네. 데이터 속에서 피어나는 미래의 노래를 부르네. 창의적인 표현이 인상적이죠? 소설의 한 장면을 쓰거나 시나리오를 작성하는 데도 활용될 수 있습니다. 그러나 AI가 생성한 텍스트의 원작자 문제와 데이터 편향 문제도 고려해야 합니다. 생성형 AI는 창의적 작업에서 우리의 상상을 초월하는 가능성을 보여주고 있지만 윤리적 문제를 함께 해결해야만 그 잠재력을 온전히 발휘할 수 있습니다. 이 문제만 해결된다면 앞으로 더 많은 분야에서 AI와의 협업이 진행될 것입니다. 감사합니다.
이 영상이 유익하고 좋았다면 좋아요를, 이 영상과 같은 영상을 계속 보고 싶으시다면 구독과 알림 설정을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